자, 33번은 이거를 푼 사람들은 좀 너무 뭐랄까 너희들이 못한다는 게 아니라 좀 그림이 너무 조금 주어진 조건들이 두루뭉실해서 뭐 좀 의구심을 들면서 혹시 이런 게 아닐까 싶은데 그냥 안 푸는 학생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푼 사람도 풀이가 어떨까 궁금해서 보러 올지도 모를 것 같고, 그림은 아주 신중하게. 모르겠다. 아유, 씨, 그래놓고 하니까 이 모양이다. 아유, 나 진짜. 하, 이 B편, 여기 루트 3이고 여기 1이래. 나머지 다 똑같지? 그냥 보자. D에서 뭐 이렇게 그냥 한 점 벡터 딱 쏘고, P도 여기 랜덤하게 한 점, Q도, R도 여기 랜덤하게 한 점. 그랬을 때 이렇게 쏘는 벡터 딱 쏘고, 그래서 PR 벡터랑 DG, D, DQ 벡터 내적의 최대값을 구하래. 최대값을 구하라고? 잘 봐. DQ는 시점이라도 정해져 있지. 정점이죠. 시점이 얼마인지는 알잖아. 아니, 시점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잖아. 그치? Q점을 바꾸면 DQ 길이가 바뀌고, 그러면 PR 벡터가 이루는 각이 바뀌어. 그치? 그러니까 정해진 게 없다는 거지. DQ 벡터가 뭔지 정체를 정확하게 몰라. 게다가 PR 벡터는 심지어 P점도 움직이고 R점도 움직여. 그럼 벡터 자체가 지멋대로인 거야, 지멋대로. 오케이? 뭐 하나 고정된 게 없어. 봐봐. PR 벡터, DQ 벡터. 내적이라는 건 이렇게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곱해야 되는데 얘 바뀌어, 얘도 바뀌어, 얘 바뀌어, 다 바뀌어. 뭐 이씨, 야, <clears throat> 다 바뀌니까 겁나 이게 너희들이 막상 문제를 풀려 그러면은 아, 뭔가 그냥 머리가 깨질 것 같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대충 잡고 하는 건가 막 이런 생각 들어요. 들 거예요. 벡터를 분해해야 되나? 막 갖가지 생각들이 이렇게 다 바뀔 땐 그냥 대충 해. 눈 대충으로. <laughs> 그냥 대충 하면 돼. 뭐 일단은 최대가 되려면 글쎄 난 이거 뭐 해설지를 안 봐서 모르겠다. 이거 내가 알기로 이 문제는 해설 그 이런 문제들은 내가 링크 달잖아, 유튜브에. 그 링크 타고 들어가면 사람들 사이에 의견이 교환되어 있는 댓글 같은 게 있으니까 댓글이나 답글들이 그거 확인해 보면 되거든. 그걸 확인하려면 자기들이 거기 가입을 해야 돼서 아, 가입하면 안 좋아. 하려면 고3, 아니 수능 끝나고 해. 왜냐면 너희들이 그렇게 인터넷에 빠지면 내가 봤을 땐 좋은 현상은 아닌 것 같아. 괜히 들어가 버리면 또 거기서 또 막 친목질 하게 될 것 같고 막 괜히 막 괜히 눈팅 이런 거 할 것 같아, 자네들이. 그니까 <clears throat> 나중에 정 궁금하면 들어가. 그냥 본인이 들어가서 자제만 잘하면 돼. 그런 카페나 인터넷 커뮤니티는. 뭐 아무튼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그냥 벡터 내적인데 세 개가 다 날아다녀. 그러면 우리가 뭐 진짜 간단하게 그냥 내적이 제일 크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예를 들면은 말이야. Q를 여 끝에 찍잖아. 그러니까 왜냐면 얘 길이를 크게 하려고 맥시멈. 그치? 그럼 DQ가 이렇게 올라간 놈이 돼요. 근데 여기가 루트 3, 여기가 1이다. 그럼 여기 60도, 여기 30도가 돼. 근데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60도지. 나름 얘가 직각이에요. 누구와? 얘와. 직각이래요. 미안해. 걔랑은 같은 방향이고 <laughs> 얘랑 직각인 거지, 그치? 얘랑은 일직선이 되는 거고요. 그럼 DQ 길이는 2로 최대값이 나와요. 얘가 max야. 그럼 PQ 길이는, PR 길이는 최대가 얼마겠느냐 이거야. 최대가. PR 길이 최대는 P를 여기다 찍었을 때 일직선상이니까 쭉 올라가서 우와 R이다 이러면 안 되지. P가 여기 있을 때겠죠. 이렇게, 그치? 길이를 최대로 해봤더니 어차피 코사인 세타를 해야 돼. 그치? 그래버리면 뭐 DQ 벡터랑 PR 벡터랑의 코사인 세타는 DQ 벡터, PR 벡터, DQ 벡터, PR 벡터의 코사인 세타는 이쪽 각이거든. 그치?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 이거 자주 했던 거지? DQ 벡터에 DQ 벡터 크기에 PR 코사인 세타를 곱하는 거죠. PR 코사인 세타 해버리면 그 세타 각을 여기라고 봤을 때 요 길이가 나와요. 요 길이. 여기 끝에서 여기까지 길이. 그 길이는 이 길이가 2였고 이 길이가 1이니까 전체 3이 나오는 거지. 얘가 2일 때 얘가 3으로 가장 내적은 크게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약간 좀 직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본인들의 의견은 어떠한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해는 됐을 거라고 믿어. 좀 막연해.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뭐야?
점 D 빼고 P, Q, R이 다 지멋대로 돌아다니는 애들이니까, 그치? 이럴 때는 어떻게든 우리가 한 놈을 세팅을 시켜서 움직이는 변수 하나를 고정을 시켜가지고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고, 나 같은 경우 이 풀이는 변수 고정을 어떻게 운 좋게 답이 나오는 변수로 고정을 해버렸기 때문에 쉽게 푼 거야, 오케이? 틀리게 나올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작년 2013년에 쳤던 수능 수학 B형 29번 공간 도형인가? 벡터 문제인가? 그거 같은 경우도 내가 문제를 풀 때 뭔 말인지 뭐 잘 뭐 대충은 뭐 피타고라스처럼 해석하라는 것 같은데 난 그렇게 해석을 했으니까 뭐 이상해가지고 몇 개 그냥 해봤어. 아, 뭐 바뀌는 게 너무 많으니까 변수가 두 개 이상이 동시에 바뀌니까 한 변수를 고정했을 때 다른 게 어떻게 나오나, 전체적인 값이 어떻게 나오나 그런 걸 다 해봤단 말이야. 이렇게 해보는 것도 중요해. 어차피 맞아. 어차피 맞는 게 중요한 거야. 난 이 문제 출제자의 의도를 이해했다. 뭐 어쩌라고. 시험에 가서 맞아야지. 그치? 맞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변수 하나를 제한을 걸고 들어가는 방법은 내가 봤을 때 추론하기 위한 방법 중에 좋은 거야. 좋은 방향인 것 같아. 알았지? 뭐 아무튼 33번은 이걸로 끝입니다. 34번으로 넘어가자. 이번 회는 특별히 문제가 36개지? 아, 36개를 미쳤다. 6개 문제가 더 6개죠? 1개가 더 있지? 그래서 아마 좀 힘들었을 텐데, 뭐, 아무튼 34번 봅시다.